어떤 회사의 지엠피 수준은 어떤 걸로 평가하나요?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유럽 수출 여부 이런 것들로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업계의 평판이 있어요. 아, 이 회사는 지엠피 진짜 철저하다. 보통 큰 규모의 회사가 지엠피 수준도 높아요. 그런 식으로 좀 평가를 하면 좋아요. 선생님, 이번에 제취연 카페 봤었는데 스터디 하신 분들 취업이 좀 잘 된 편인가요? 그리고 그분들 만족도는 괜찮았나요? 학생이라서 용돈이 충분치 않아서 고민 많이 하다가 이번에 스터디 지원 못했어요. 스터디 하신 분들 만족도는 엄청났어요. 모의면접 스터디를 저번 달에 진행을 했었는데 네 분 중에서 세 분이 최종 합격을 하셨고 한 분도 거의 최종 합격 남겨두고 있어. 좋은 회사는 다 갔고 한미약품 갔고 제뉴원이라는 데 갔고 되게 좋은 성과가 났어요. 그리고 자소서 첨삭 스터디도 터지는 거야. 사람들 파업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아, 이게 되는구나 라고 많이 느꼈죠. 근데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스터디를 통해서 취업 기간을 확실히 단축시켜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생각하는 게 이제 홈페이지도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학원 다닐 때 학원비가 얼마냐. 근데 그 학원비보다 훨씬 저렴한 건데 사실 인생에서의 중요도로 보면은 중고등학교 때 다녔던 학원에 비하면은 지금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에 오픈을 한 거다 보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막 육 개월, 일 년 취업 기간이 늘어나는 것보다 최대한 빨리 단기간에 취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 대일 스펙 문의 지금도 진행 중이신가요? 네네네. 문의 주세요. 성실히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신입으로 이직할 경우 육 개월 정도면 어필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이 경우는 면접에서 챌린지가 올 거예요. 왜냐면 육 개월 동안 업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마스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그걸 통해서 내가 막 뭐 해봤고 뭐 해봤고 뭐 해봤고 하면은 오히려 반감, 의심. 그러면 면접 때 폭풍 질문 받고 제대로 답변 못하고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왜 육 개월만 다녔니? 끈기가 없니? 이런 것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네, 백신을 생산하고 있어서 관련한 공정 공부해서 가겠습니다. 혹시 힘들었던 일이 랩실 학부 연구생으로 실험하면서 데이터 내는데 힘들었던 거, 이런 건 너무 가벼울까요? 표현을 잘한다면 괜찮은데 저는 약간 인생에서 힘들었던 경험, 학창시절 때 힘들었던 경험, 이런 조건이 달라지잖아요. 인생에서 힘들었던 경험이면은 인생에 있어서 진짜 힘들었던 경험을 얘기해도 괜찮아요. 그게 오히려 더 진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학창시절 때로 이제 조건을 건다면은 어, 말씀하신 학부 연구생 때 좀 어려웠던 상황을 얘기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연봉 상승률이 낮아서 이직을 준비하는 듯. 다 낮아요, 현실적으로. 그나마 연봉 상승률은 다 낮은데 진급할 때 뛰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것도 좀 고려할 요소긴 한데 그 정보를 얻기는 쉽진 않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큐에이 직무 희망하는 사 학년 학생입니다. 토익 오픽은 취득했는데 혹시 더 준비해야 할 자격증이 있을까요? 아니요. 일단은 지엠피 교육 같은 거 공고 뜨면은 지원을 하시고요. 사 학년 학생이니까 하반기부터 입사 지원 팍팍팍 지원해 보십시오. 원하는 기업 찾아보려는데 잡코리아에 나오는 동종업계 순위 믿을 만하다고 보시나요? 글쎄요. 어떤 기준에 따라서 동종업계 순위로 하려나? 원하는 기업 찾는 팁. 이거는 제가 쇼츠로 올려놨거든요. 제약현직자 쇼츠 영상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기업을 찾는 팁을 네 가지로 설명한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려해야 되는 게 연봉이랑 브랜드, 네임빨 있잖아. 솔직히 나 여기 다녀 하면은 좀 뭔가 있잖아. 그 다음에 지역도 중요해요. 우리 이제 생산 큐씨 큐에이 직무 같은 경우는 특히나 공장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공장은 다 지방 쪽에 있어요. 그래서 어느 지방에 위치했는지, 그리고 그 지방의 환경을 봐야 돼. 완전 진짜 논두렁에서 살 건지, 그나마 지방인데도 살기 좋은 데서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따져봐야 되고, 잡플래닛이나 이런 데에서 현직자분들이 올려놓은 그 회사의 분위기나 그 팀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회사를 고르시면 좋아요. 선생님, 중고신입 이직 사유가 보통 어떤 게 적절할까요? 작은 회사에서 큰 회사로는 답변 방향성이 잡히는데 규모가 비슷한 중견기업에서 비슷한 곳으로 이직할 경우 방향성이 안 잡힙니다. 일단 직무를 옮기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 직무가 잘 맞지 않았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품 제형 있죠. 이런 거. 원료의약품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나는 완제 쪽으로 커리어를 키우고 싶었다던가, 아니면은 투자를 많이 하고 도전을 많이 하고 새로운 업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많이 하는 회사를 찾고 있었다던가, 이런 것들이 떠오르네요. 기기 제조사에서 하는 유료기기 교육 같은 거 들어보셨나요? 저는 안 들어봤지만 괜찮아요. 좋아요. 필요하면 듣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제약회사 생산직 외에 알에이 쪽 교육은 따로 없으신가요? 해외 알에이 직무가 관심이 많으세요? 있어요. 네이버에 규제과학 시험, 규제과학 자격증인가? 그렇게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거 관련된 규제과학 교육 보고 그거 교육 듣고 시험까지 보거든요. 그게 이제 알에이 관련된 교육입니다. 학사 생 신입인데 품질관리 지원했는데 분석 연구팀에서 면접 보고 싶다고 제의가 와서 준비 중입니다. 학사만 뽑던데 면접에서 경쟁력이 있을까요? 면접 합격률도 저는 높다고 봐요. 이런 경우에는. 왜냐면 뽑고 싶은 인재가 있어서 면접까지 보자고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면접도 합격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염두에 둬야 되는 건 뭐냐면은 알앤디 부서잖아요. 이직할 때 학사잖아. 그래서 이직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어. 석사가 아니라는 이유로 제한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잘 생각하세요. 학사로서 저는 알앤디 커리어를 쌓는 거는 이런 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 면접 준비하는데 영상 정주행하면서 도움 많이 받았어요. 후기 들고 오겠습니다. 아, 후기 들고 오세요. 제가 후기 들고 오시면은 스타벅스 케이크에다가 음료 두 잔 쿠폰을 드리고 있어요. 꼭 우리 클래스 스터디나 제 수업이나 이런 걸 수강하지 않은 분들이 있더라도 이 유튜브 영상이나 이 라이브라든가 칼럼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셔서 최종 합격했다 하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고 후기 남기시고 스벅 쿠폰 받아가십시오. 이번에 석사 졸업하게 되는 학생인데 임상직무로 도전해보려는데 임상직무에 대해 아는 게 없어요. 임상직무에 대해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나요? 크몽이라는 사이트에 가면은 임상직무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전자책 같은 걸 팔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작성한 임상 관련된 직무들이 짝짝짝짝 있는데 그 직무들을 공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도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찾아보면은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취준생입니다. 큐에이 회사 고를 때 원료의약품 회사랑 완제의약품 회사 중 더 좋겠죠? 어떤 거예요? 둘 중에 질문 작성하다가 끊긴 것 같아. 원료의약품 회사랑 완제의약품 회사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완제의약품 회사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다녔던 회사가 완제의약품 회사인데 원료의약품 회사분들이 이직을 올 때 경력을 깎였어. 다르다고. 그 다음에 연봉 자체도 완제의약품 회사가 더 높은 경향성이 있어요. 스펙 없고 자격증은 없는데 메이저 기업도 갈 수 있을까요? 주위에 그런 사례도 있나요? 일단은 기본 스펙은 있어야 돼요. 기본 스펙을 충족하고 나면은 메이저 기업도 갈 수 있죠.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카페에도 있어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오 큐씨는 이화 미생물 큐씨와 뭐가 다른가요? 바이오 큐씨 내에서도 이화 큐씨가 있고 미생물 큐씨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회사마다 부르는 용어가 다른 건데, 바이오 큐씨는 그냥 바이오 의약품을 다루는 큐씨일 뿐, 바이오 의약품에서도 이화 큐씨, 미생물 큐씨 있습니다. 생화학 큐씨까지 있죠. 선생님, 큐에이 직무이지만 문서관리 업무는 하지 못하고 기기 모니터링 등 공정관리 업무만 육 개월 이상 주어진 상황입니다. 팀장님께서 분업화를 시켜서 팀원별로 업무가 고정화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자 이직을 희망한다는 게 이직 사유로 적절할까요? 몇 개월 다니셨나요? 이제 육 개월 차입니다. 그러면은 좀 어려울 수 있어. 너무 짧아. 한 업무를 하다 보면은 내 나름대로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 이거를 또 육 개월씩이나 하면은 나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어. 근데 이제 업무를 분담해주고 하는 팀장님 입장에서는 육 개월은 짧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업무를 옮기기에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게 이직 사유로 어필하기에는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큐에이의 경우 중소기업 평균 초봉이 얼마 정도 되나요? 잘 모르겠네요. 너무 천차만별이라. 진짜 낮은 데는 진짜 낮더라고. 아직도 연봉 이천대가 있더라고. 개인적으로 진짜 연봉 너무 낮은 곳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또 생각이 난 게, 여러분들 연봉 생각할 때 회사에 직접 가면은 월마다 나가는 고정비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월세예요. 보통 회사에서 사택이나 기숙사를 제공해주는 데가 있다. 그리고 내가 거기서 룸메이트랑 계속해서 살 거다 라는 전제가 있으면은 연봉에서 좀 플러스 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다녔던 곳은 월세로 한 달에 삼십오만 원씩 빠져나갔거든요. 그게 이제 일 년으로 보면은 한 오백 정도 되려나? 그 실수령 연봉에서 오백 정도가 내 고정비로 계속 빠져나갔어요. 거기에 플러스 자취하면서 드는 생활비라던가 그런 것들이 각종 빠져나가면은 내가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적어지겠죠. 여러분들 연봉 생각할 때 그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본격적인 인생의 시작으로서 재테크도 해야 될 거고 결혼도 해야 될 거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거잖아요. 그때 이제 진짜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큐씨 준비 중입니다. 혹시 바이오 의약품 이화 큐씨랑 케미컬, 비무균제제 이화 큐씨랑 어디로 지원하는 게 추후 커리어에 메리트가 있을까요? 둘 다 메리트가 있죠. 그거는 분야가 다를 뿐 좋다 나쁘다를 따질 수는 없습니다. 그냥 하는 업무를 아신다면 나에게 잘 맞을 것 같은 곳으로, 그리고 내가 잘 어필될 곳으로 지원을 하는 게 좋겠죠.